누구나 겪지만 쉽게 말하지 못한 감정을 가장 솔직한 언어로 건네는 작가 최은영. 2013년 작가세계 신인상을 받으며 데뷔한 그녀는 쇼코의 미소, 내게 무해한 사람, 밝은 밤 등을 통해 수많은 독자들의 마음을 울려왔습니다. 그녀의 문장을 읽다 보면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감정의 결이 조용히 빛을 드러내죠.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작가 최은영이 직접 추천한 세 권의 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엄마, 나는 페미니스트가 되고 싶어. 언젠가 이런 글을 써보고 싶다고 말하며 추천한 책입니다. 페미니즘 입문서이자 자기 삶의 주체로 서려는 여성들의 연대 이야기를 담고 있죠. 저자는 여성이 살기 위해서는 사회가 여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자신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해야 한다고 말하며 시몬 드 보부아르, 버지니아 울프, 실비아 플라스 등 여성 작가들의 삶과 작품을 자신과 자연스럽게 엮어냅니다. 모든 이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는 세상을 꿈꾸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두 번째, 나목. 우리 시대 가장 사랑받는 작가 박완서의 데뷔작이자 대표작입니다. 최은영 작가는 쇼코의 미소에 실린 단편 비밀을 쓸 때 박완서 작가의 문체와 톤을 많이 떠올렸다고 말하며 한 점의 거짓도 없이 용기 있게 두려움에 맞서 싸우며 진실을 향해 투쟁하는 글쓰기. 그 올곧은 선생님의 문학 정신의 출발점에 나목이 있다고 헌사를 남기기도 했죠. 가부장적 사회 속에서 대상화된 여성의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소설을 찾고 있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일곱해의 마지막. 최은영 작가가 3번 이상 읽었다고 밝힌 김연수 작가의 책으로 그의 소설은 여전히 내게 다정하고 외롭고 깊은 목소리다라며 추천한 책입니다. 이 책은 도저히 버려지지 않는 마음, 끝내 이루지 못한 꿈은 어떻게 되는 걸까라는 물음에 대해 시대와 개인의 한계를 넘어 그 마음은 작게나마 어딘가에서 이루어진다고 답합니다. 김연수 작가의 다정하고 깊은 목소리를 이 책을 통해 직접 느껴보세요. 글을 쓰는 원동력은 마음의 허기라고 말하는 최은영 작가. 글을 쓰지 않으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 살아있어도 사는 것 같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런 그녀가 추천한 세 권의 책을 통해 우리도 마음의 허기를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